새벽 택배 없애자와 현실적으로 유지하자. 논쟁의 본질은 건강권과 현장 효율이 정면 충돌한다는 점입니다. 먼저 없애자는 쪽. 자정에서 새벽 5시 초심야 배송은 수면사고 위험이 높고 연속 근무가 길어집니다. 최소 휴식 11시간 같은 안전규칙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현장 기사들, 특히 새벽 전담 라스트마일 기사들은 다른 계산을 합니다. 새벽 물량이 사라지면 주중 낮 시간대의 물량이 몰려 한 노선 안에서 엘리베이터 대기, 차량 정체, 수취인 부재로 동선 효율이 급감합니다. 결과는 건당 속도 저하, 수익 감소. 게다가 신선식품 예약 배송 물량까지 낮으로 밀리면 불필요한 재배차가 늘어 연료 시간이 더 듭니다. 안전은 좋은데 현장 수지는 더 나빠진다는 반대 논리가 여기서 나옵니다. 해법은 전면 금지가 아니라 정교한 조정입니다. 시간대 재편, 정오에서 3시는 축소, 3시에서 7시로 분산, 신선 예약 물량만 허용 슬롯으로, 휴식수당 표준화, 최소 11시간 휴식, 초심야 가산수당을 명확히, 물량 상한, 동선 최적화, 1인 물량 캡 락커, 픽업 스테이션 확대로 부재 재배차 줄이기, 고객 선택형 배송 창구, 내일 오전 오후 저녁 슬롯 요금제로 수요 평준화, 설비 안전 투자, 자동 분류 적재 보조, 휴게시설 방안 장비 의무화. 정리하면 새벽 택배 논쟁 없애기 대 유지가 아니라 어떻게 줄이고 어떻게 보상하고 어떻게 분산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세상을 배우는 지식 세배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